세존께선 보시할 때 처자와 음식, 머리와 눈을 아낌없이 보시하셨다. 부처님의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개를 두호하여 범하지 않으시고 파랑새가 털을 사랑하듯 개를 받드셨다. 부처님의 공덕은 다함이 없다. 인욕의 힘을 보여 고락이 평등하시니 부처님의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정진의 힘을 이루어 원수를 이기시니 부처님의 정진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악을 끊고 큰 지혜와 정멸로 힘을 삼으시니 선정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청정한 지혜가 자재하시니 부처님의 바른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마군을 항복받고 큰 지혜를 얻으시니 부처님의 힘은 악마를 항복받게 한다. 법륜을 굴리실 때 사자후하시어 외도를 굴복시키시니 지혜 바라밀은 다함이 없다. 색신이 미묘하고 계와 지혜와 정진으로 피안에 이르셨다. 부처님의 도는 가장 뛰어나다. 비길 수 없는 지혜로 법보를 설하시며 광명으로 중생을 인도하신다. 그때 아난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미륵보살의 법문은 평등하고 얽매임이 없으며 창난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다. 미륵보살은 변재가 구족하고 법을 잃지 않는다. 부처님께서는 아난에게 게송 말씀하셨다. 미륵보살이 게송으로 나를 찬탄한 데에는 과거 신무왕 수겁 인연이 있다. 과거에 염광구향자광 여래가 계셨다. 그때 범지장자의 아들 현행이 있었다. 그는 여래의 광명을 보고 미래에 자신의 몸과 광명이 그러하기를 원하였다. 그는 엎드려 서원하였다. 내가 장래 여래가 된다면 지금 이 여래께서 나의 몸 위를 지나가시리라. 세존은 그 마음을 아시고 그의 몸 위를 지나가셨다. 그는 즉시 불기법인을 얻었다. 부처님은 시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의 몸 위를 지나간 것은 그가 불기법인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 부처님께서 마침 범지 현행의 몸 위를 지나가신 뒤 곧 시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장자 아들인 현행범지의 몸 위를 지나간 것은 즉시 그로 하여금 불기법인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